여러분 안녕하세요. 8연승의 기세가 잠시 멈췄지만 한화 이글스의 열기는 아직도 뜨겁습니다. 1군뿐 아니라 2군에서도 맹활약을 펼치며 팬들에게 짜릿한 승리를 선물하고 있는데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한화 퓨처스팀의 극적인 연장 13회 끝내기 승리. 한편의 영화 같은 경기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 놓치지 마세요. 이대진 감독이 이끄는 한화 퓨처스팀은 24일 서산구장에서 열린 2025 메디힐 퓨처스리그 SSG 랜더스와의 홈경기에서 연장 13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12-11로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 전날 열린 SSG 랜더스와의 더블헤더 1차전에서 3-2, 2차전에서 15-0으로 완승을 거둔 한화는 4연승을 이어가며 시즌 성적 17승 11패를 기록, 북부리그 1위를 유지했다. 한화와 SSG는 7회까지 4-4로 팽팽한 균형을 이어갔다. 먼저 3회 초 SSG가 한화 선발 황준서를 상대로 박지환의 좌전안타, 김수윤의 볼넷, 이정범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올렸다. 6회 초에는 중견수의 실책으로 3루까지 진루한 김수윤이 김규민의 희생플라이로 홈을 밟았고 김창평과 김찬형의 연속 볼넷 이후 바뀐 투수 김규현이 허진에게 볼넷을 내주며 만든 2사 만루에서 정현승의 2타점 적시타가 터져 점수는 4-0이 됐다. 한화는 6회 말 SSG 선발 신지환을 상대로 선두 유로결의 중전안타와 한지훈의 투런포로 2점을 따라붙었고 7회 말에는 이승현과 이민재의 연속 안타와 최준서의 볼넷으로 만든 1사 만루에서 유로결의 밀어내기 볼넷과 배승수의 희생플라이로 4-4 동점을 만들었다. 이후 양팀의 정규이닝 공격이 끝날 때까지 점수는 그대로 유지되었고 경기는 연장전으로 돌입했다. 11회 초 SSG는 2-4-1, 1루 상황에서 장지수 상대 박지환이 볼넷을 얻어 만루 기회를 잡았고 김수윤의 중전 안타로 2점을 추가하며 6-4로 앞서갔다. 그러나 한화는 11회 말 1-4-1, 1루에서 이승현의 뜬공에 2루 주자가 진루에 2-4-1, 3루가 됐고 이상혁의 볼넷으로 이어진 만루에서 바뀐 투수 김현재를 상대로 허관회의 중전 적시타로 6-6 동점을 만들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다. 이후 양 팀은 팽팽한 시소게임을 벌였다. 12회 초 SSG는 엄요셉 상대 김찬형의 내야 안타로 만든 만루에서 허진과 정현승의 연속 볼넷으로 8-6으로 앞섰으나 12회 말 한화는 배승수의 2루타와 정민규의 희생플라이로 8-8로 따라붙었다. 13회 초 SSG는 박부성 상대 이정범의 초구 홈런으로 11-8, 3점 차로 달아났지만 한화는 13회 말 최수호 상대 2루수 실책으로 만루 찬스를 만들었고 송호청의 밀어내기 볼넷과 유로결의 적시타, 다시 나온 배승수의 밀어내기 볼넷으로 11-11 동점을 만들었다.
계속된 1사 만루에서 장규현의 안타로 경기에 마침표를 찍었다. 선발 황준서는 5 3분의 2이닝 동안 5피안타, 5사사구, 4탈3진, 4실점, 1자책점을 기록했고 이후 7명의 투수가 경기를 마무리했다. 타선에서는 배승수가 2안타 3타점, 유로결이 2안타 2타점, 한지용과 허관회가 각각 2타점으로 팀 승리에 기여했다. 한화 1군은 9일까지 최하위에 머물렀으나 반등에 성공, 선발 8연승을 기록하며 24일까지 최근 13경기에서 11승을 기록하며 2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1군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가운데 2군 선수들도 차근차근 승리를 쌓아가고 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다. 1군이 8연승을 달리며 2위까지 도약한 가운데 2군 퓨처스팀도 선두를 질주 중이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는 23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와의 경기에서 6-4로 승리하며 8연승 행진을 이어갔다. 선발 라이언 와이스가 6이닝 12탈 3진 2실점 호투로 팀의 승리를 견인했고 지난 13일 대전 키움전부터 시작된 선발 투수 8연승이라는 구단 최초 기록을 세웠다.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4타수 3안타, 2루타 1개 포함, 1볼넷으로 4출루하며 타선에 활기를 불어넣었고 한화는 최근 12경기에서 11승 1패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 중이다. 시즌 전적은 15승 11패, 승률 577로 이날 수원에서 패한 KT를 밀어내고 하루 만에 다시 2위에 올랐다. 1군의 기세가 거침없는 가운데 이대진 감독이 이끄는 한화 퓨처스팀도 이날 더블헤더를 모두 승리로 장식했다. 서산에서 열린 SSG와의 7이닝 더블헤더를 각각 3-2, 15-0으로 승리하며 완승을 거뒀고 특히 두 번째 경기에서는 6이닝 동안 17안타로 15점을 뽑는 타선 폭발을 선보였다. 1번 좌익수 유로결은 1회 좌중간 솔로포, 6회 좌측 투런포로 시즌 4, 멀티 홈런을 터뜨리며 5타수 3안타 3타점으로 맹활약했고 2년차 중견수 최준서는 4회 만루 홈런으로 데뷔 첫 홈런을 장식, 4타수 2안타 5타점의 인상적인 기록을 남겼다. 신인 내야수 이승현은 2루타 2개 포함 3타수 3안타 1타점 1볼넷으로 신인 포수 한지호는 3타수 2안타 2루타 포함 1타점으로 각각 맹타를 휘둘렀다. 마운드에서는 팔꿈치 수술과 재활을 마치고 돌아온 2년차 우완 이기창이 선발로 나서 3이닝 1피안타 2볼넷 1사구 3탈3진 무실점으로 승리의 발판을 놓았고 두 번째 투수 이태양은 1이닝 1볼넷 1탈3진 무실점으로 구원승을 챙겼다. 이어 5, 6회 주현상과 김도빈이 각각 1이닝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이어 던졌다. 7회 마지막 이닝을 책임진 2년차 우완 원종혁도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다.
15점 차로 앞선 상황에서도 김민식, 이승민, 홍대인을 연속 헛스윙 삼진 처리하며 KKK 이닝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총 14개의 공을 던졌고 최고 시속 155km, 평균 154km의 직구 9개와 슬라이더 5개를 구사했다. 지난해 신인 드래프트 9라운드 전체 81순위로 한화에 지명된 우완 원종혁은 올 시즌 퓨처스리그 11경기에서 1세이브 1홀드, 평균 자책점 1.98을 기록 중이다. 13 3분의 2이닝 동안 16개의 삼진을 잡으며 피안타율 136으로 뛰어난 구위를 보여주고 있다. 지난 20일 익산 KT전에서는 8회 무사만루 상황에 등판해 이닝 무실점 3탈 3진으로 완벽히 막으며 세이브를 올렸고 공식전 첫 세이브를 신고했다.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 등 시속 150km대 중후반의 강속구를 자랑하는 젊은 투수들이 즐비한 한화에서 2군의 원종혁까지 존재감을 드러내며 리그 최고 강속구 군단다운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 1차 또는 1라운드 지명자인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와 달리 원종혁은 9라운드 후순위에서 발굴된 자원으로 한화 스카우트와 육성 시스템의 우수성을 보여준다. 최근 3연승을 기록한 한화 퓨처스팀은 시즌 16승 11패, 승률 593로 북부리그 선두에 올라있다. 2022년 63승 33패 2무 승률 656, 2023년 48승 40패 3무 승률 545, 지난해 59승 42패 2무 승률 584, 3년 연속 북부리그 정상을 차지했던 한화는 올해 4년 연속 우승에 도전한다.